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쉽게 하는 털보 코털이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수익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시나리오 대응 영상 뭐 어디서 사겠다 다 말씀드렸죠. 그쵸? 자, 지난번 영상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잖아요. 밑으로 내려와서 자, 보시면은 날짜 4월 23일자에 제가 올려드렸고요. 제가 이 영상 안에서 저항자리 다 잡아드렸고, 맞습니까? 어디서 매수에 들어가겠다 다 알려드렸어요. 진짜로 제가 그렇게 말을 했는지 영상 아주 짧게 듣고 오실게요. 신규 맥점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였다면요, 지금 당장 따라 들어갔어요. 어디 기준 잡고 알려드렸던 요 자리 4140원 기준 잡고 들어갔는데 이 자리 이탈한다? 손절이 바로바로 나와줘야 되고, 지켜주는 선상에서 얘가 돌아나갈 준비를 한다? 추격 매수까지도 가능합니다. 어디 지나갈 때 거래량 터진 이 캔들에서 가격 따왔으니까 고점 넘어갈 때 여기서 2차 추격 매수까지도 가능하다. 들으셨나요, 여러분들? 이거예요. 차트 보시면 앞전에 거래량이 여기서 강력하게 들어왔다. 그쵸? 요거 기준 잡고 들어가자. 종가, 자, 선들이 다 지워졌는데 종가에다가 선 하나 이렇게 긋고요. 그쵸? 고가 넘어갈 때 추격 매수까지도 가능하다. 나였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따라 들어갔다. 이렇게까지 말할 수 있는 유튜버가 어딨냐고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진짜로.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거는 걔네들은 자신이 없거든. 근데 나는 17년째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어서 자신이 있거든. 그러니까 감히 당당하게 나였다면 여기 당장이라도 따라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상승 랠리 뽑아내고 있지만은 더 가요. 얘 조금 더 올라갑니다. 요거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보겠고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금 현재 위치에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내려갈 때는 폭삭 주저앉습니다. 폭삭 주저앉아요. 그래서 밑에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1차 분할 매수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윗구간에서는 수익 구간 어떻게 대응하는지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밑에 구간에서는 이제 어디서 매수 포인트 다시 잡아야 되는지 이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수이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가시라고 제가 오늘 상승이 나올 때 하락이 나올 때 모든 가능성 다 열어놓고 디테일하게 가격 분석까지 들어가서 오늘 그 가격 여러분들에게 싹 다 공개를 할 건데, 이 정도 해드렸으면 믿고 따라와라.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자, 그러려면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고요. 영상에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 예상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 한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입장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010-8103-7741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한 분 한 분 이렇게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들에게 멀티버스 X 이렇게 사인 드리면서 무려 23%라는 대폭등이 나왔어요. 대박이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왜 사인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없던 거래량이 갑자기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쵸? 보이시죠? 자, 그런데 하락이 멈추고 저점을 지속적으로 올려다주고 그대로 따라가 봤더니 무슨 패턴 여러분들? 쌍바닥 패턴. 쌍바닥 패턴을 완성시킨 이후에, 그쵸? 넥자리 넘어갔잖아요. 완성시킨 이후에 얘가 어떠한 큰 파동이 나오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작점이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거래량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앞전에 이 거래량이 대량 거래겠죠. 그쵸? 대량 거래량 이후에 최소 거래량이 찍혔을 때 다음번에는 다시 한 번 더 대량 거래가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사인 드릴 수 있었다. 대박이죠? 자, 위로 올라와서 24일에는요, 어제죠? 아더 이렇게 사인 드리면서 24%, 이 당시에는 24%였지만 그 이상으로 날아갔었죠. 그렇죠? 대박이죠? 자, 올라와서 23일자에는 뒷북 신규 상장주 31%, 또 그 전날에는요 썬더코어 14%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정보방 내용을 잠깐만 들여다보시면요, 제가 최소 목표 5% 구간 확실하게 열려있는 그런 종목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많게는 15에서 20% 시장 흐름에 따라서 제가 비율 조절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또한 구간이 확실하게 열린 이런 종목으로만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최소 5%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30일 동안 꾸준히 매매하신다라고 하신다면 누적 수익률 무려 150%입니다. 여러분들 대박이에요, 아니에요? 대박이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시간 보세요. 8시 50분 확인되시죠? 또 올라와서 8시 51분, 그쵸? 또 8시 55분, 제가 8시 50분부터 8시 59분 사이에 9시 캔들이 바뀌기 직전에 매일 아침마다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굿모닝 이벤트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들어오세요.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010-8103-7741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이렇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는 본업이 있어서 우리 정보방까지는 들어올 상황이 안 된다라고 하신다면 24시간 시간 상관없이 급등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번만 남겨놓으셔도요, 매일 아침마다 제가 종목명, 적정 매수가, 예상 목표 구간까지 확실한 정보 전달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현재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멘트 알아야 되잖아요. 010-8103-7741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급등이라고 이렇게 문자 참여해 주시면요, 매일 아침마다 굿모닝 이벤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심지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이렇게 문자 안내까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수익 차트 계속 보시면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가격 먼저 좀 잡아드린 이후에 예상 시나리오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일단 현재 위치에서 곧바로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저항 자리부터 좀 알려드려 볼게요. 일단은 5600 라인, 6014, 6450 라인까지 단기 저항 걸려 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현재 위치에서 상승 랠리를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5600원부터 6450원 이 사이에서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진짜 제 영상 보고 따라오셨다면은 분할로 이렇게 이 가격 터치할 때마다 분할로 대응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보겠고요. 자, 어떻게 대응에 들어가냐? 돌파를 보여줬어요. 자, 여기 터치하는 순간 1분할 익절이 들어가야겠죠. 1분할 익절이 들어갔는데 추가적으로 어떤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1분할 익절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요 자리를 이탈하면서 내려온다? 던지셔야 돼요. 그래서 인포라인 찍었을 때, 자, 종가 대비해서 요 가격대까지만 딱 찍어볼게요. 1차적인 분할 익절 구간 31%입니다. 여러분들, 남들은요 저가 대비 고가 딱 인포라인 찍어서 보여주잖아요. 나는 딱 영상 찍은 그날 종가부터 하겠다. 여러분들 거짓 없는 방송이다. 이해됐습니까? 있는 사실 그대로만 딱 보여드리는 거예요. 31% 추가적으로 이제 2차 분할 익절 41%, 3차 분할 익절 구간 51%예요. 이해됐습니까? 딱 이 구간까지만 바라보시고요. 이 구간 터치하는 순간 얘는 급격하게 상승 랠리를 보여준 만큼이나 급격하게 하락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어야 돼요. 물론 이 중간 어디쯤에서 지켜주고 N파동 한 번 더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thank you지만 거꾸로의 시나리오부터 보자고요. 일단 급등을 보여준 만큼이나 급락이 나올 가능성, 이거부터 보자고요. 그래서 급락이 한 번 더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지만 22평 상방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62평 완만해지면서 가격을 급격하게 땡기다 보니까 완만해지면서 이제 돌아 나갈 준비하면서 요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골든 크로스까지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요거죠. 그쵸? 그러면 이미 앞전에는 급등 랠리를 뽑아냈고 골든 크로스는 이 사이에서 진행이 됐고, 그러면 이 사이에서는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한번 저항 때려주고 밑으로 내려온단 말이에요. 밑으로 내려오는 시점에서는 22평 터치할 때 1분할 매수, 여기 깨진다. 62평 터치하는 순간 2분할 매수 우리가 들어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이해가 안 되면 돌려보셔야 됩니다. 이해가 안 돼도 이해하려고 해야 되고요. 진짜 안 된다. 외우세요 그냥. 아, 지금은 급등 중에 있다 보니까, 그쵸? 얘네들은 이제 한 몸이에요 여러분들. 캔들의 합성으로 놓고 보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급등할 때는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마라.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은 왜 떨어지는 거야가 바로 이런 자리에서 나오는 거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현재는 급등 중에 있다 보니까 제가 1분할 매수 분명히 맥점 잡아드렸습니다. 절대로 지금 구간에서는 따라 들어가는 거 아니고 떨어질 때를 기약하자. 그래서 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장기평 이 자리잖아요. 그쵸? 이 자리 선 보여드리면 121선이에요. 121선 지켜주고 돌아 나가면 그나마 우리가 조금이나마 단타 목적이나 아니면 뭐 1, 2일 정도 스윙 목적으로 들어가 볼 수는 있겠지만 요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려 보겠고요. 일단은 하락이 나온다. 22평, 62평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순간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시점이다. 22평 터치하고 반등 나오면 thank you. 여기서부터는 1분할 매수. 그게 아니다. 깨진다. 62평 터치하는 순간 2분할 매수. 62평 깨진다. 손절 이후에 재돌파한다. 재매수가 가능하다. 이게 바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다. 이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급락에 대한 시나리오. 이해됐죠?
상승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목표 구간 다 알려드렸어요. 요거고, 그리고 얘가 단기적으로 조정을 거치면서 요런 식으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121선, 그리고 노란색 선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242평, 그리고 장기평은 뭐 맨 밑에 있으니까 482평은 맨 밑에 있으니까 얘는 버리고 가겠고, 그래서 순차적으로 얘가 내려올 때 이 자리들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더 M파동이 나올 수 있는지 요거 보면서 대응하시면 돼요. 그래서 121선 지켜주고 반등하는 모습 나와준다라고 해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도 조차 고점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조차 확인하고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봉 마감 이후에 내일부터 조정이 들어간다. 121선 지켜주고 반등 나온다. 그러면 확인 거쳤어. 1차적인 확인 끝났다. 종가 라인 넘어갈 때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로 따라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고점인 부분이기도 하니까 단타 목적으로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해됐죠? 근데 만에 하나 이 자리를 깨고 밑으로 한 번 더 큰 폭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 밑에 있는 이제 241선 지켜주고 똑같이 여기서도 반등 캔들 확인하고 1분할 매수. 여기서는 깊게 조정이 들어갔다 보니까 반등 캔들 확인하고 1분할 매수, 중간 위치, 여기 빠진 폭만큼의 중간 위치 넘어가서 돌파 안착 반등, 이거 확인하고 2분할 매수, 종가 넘어갈 때 3분할 매수, 요런 식으로. 어렵죠 여러분들? 어려워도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자리마저도 깨진다라고 한다면은 62평 또는 22평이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지점이다 보니까 아까 처음에 말했던 22평 지켜주고 돌아 나갈 수 있는지 요것만 확인하면 돼요. 이해됐죠? 52평은요 꺾일 수밖에 없어요. 얘가 조정에 들어가면 52평은 당분간 꺾일 수밖에 없다. 요렇게 보고요. 52평 타고 올라가면 가장 베스트예요. 그만큼 힘이 좋은 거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일봉 차트에서는 딱 요렇게 우리가 대응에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주봉 차트 그림 좋고요. 자, 월봉 차트 와서도 제가 지난번에도 요것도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5월평선, 월봉 차트이다 보니까 흰색 선은 이제 5월평선으로 바뀐다. 5월평선의 저항이 걸릴 것도 우리가 예상은 해야 되지만 돌파 이후에 안착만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얘는 신고가를 넘어갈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확률상 높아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이번 달 얼마 남지 않았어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이번 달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5월평선 위에서 봉 마감하는 거 확인하고 1분할 매수 진행하셔도 돼요. 장기적으로 볼 거면은 1분할 매수 진행하시고, 넥자리잖아요. 이런 자리들. 그쵸? 넥자리 이전에 최고종가 자리 넘어갈 때 여기서는 2분할 매수로 끝내야 돼요. 여기 고점이니까 여기서 뭐 3분할 매수 추격 매수 하겠다. 요건 조금 리스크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좀 피해가자. 3분할 매수가 아니라 월봉 차트로 보고 갈 거면은 지금 상승 구간이 있다 보니까 2분할 매수로 끝내야 돼요. 그래서 타겟으로 고점 보는 거고, 그쵸? 그리고 다음 타겟으로는 거래량이 못해도요, 요런 파동을 만들기 시작할 때 요런 위치까지는 못해도 올라와줘야 돼요. 요 높이까지. 거기다가 개인 투자자의 물량까지도 합세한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2배 내지는 3배까지도 거래량이 펌핑 돼야 되고, 고점에서 윗꼬리 달기 시작하면은 여기는 고점이 맞아요. 근데 월봉 차트이다 보니까 굉장히 늦게 움직여요. 요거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됩니다. 다음 달에 뭐 진짜로 찐 급등이 나온다, 요런 식으로 찐 급등이 나온다, 거래량이 진짜로 요만큼 터진다, 그러면 여기서 윗꼬리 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수익은 딱 요렇게 제가 알려드린 시나리오만 가지고 있어도요, 크게 대응하는 데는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장기 이평 120, 240, 뭐 400, 480은 우리가 버리고 가고 20, 60, 5 이평 요것만 세팅해서 딱 보자. 가격은 윗구간 3개 다 알려드렸으니까 이해됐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잘 대응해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진짜로 디테일하게 이렇게까지 설명해 줄 수 있는 유튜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믿고 따라와요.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그러려면 채널에 구독 버튼 계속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 영상에 좋아요 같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